자 여러분 지금 블루엠텍이 25%까지 상승을 하면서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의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결국 꼬리를 달고 16%대로 마감을 했지만 많은 분들이 블루엠텍을 좋게 보고 계실 것 같은데요 지금 구간은 상당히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블루엠텍의 앞으로의 흐름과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블루엠이 마온자로가 8월 달에 국내에 상륙을 할 것이다. 라는 내용들이 나와주면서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보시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대부분 다 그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이 내용들은 앞전에 블루엠이 어떤 내용들 때문에 주목을 받았어요? 그쵸? 위고비라는 내용 때문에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마온자로라는 똑같은 비만 치료제 계열의 사전 구매를 진행을 한다라는 내용과 함께 기대감이 다시 한번 살아나고 있는 상황이다. 심리적으로는 이렇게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블렌텍 같은 경우엔 지금 며칠 전에 실적에 대한 이야기를 했죠. 2분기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78%나 상승을 했다는 이야기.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중요한 건 전년 대비 78%가 상승을 했으니까 이게 분기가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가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합쳐지면은 결국에는 전년보다는 훨씬 더 나은 모습을 이번 연도 때 보여준다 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럼 이렇게 되면은 외인하고 기관들의 매수세가 달라붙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단계의 블룸텍의 주가의 흐름들을 보면은 보면 어때요 그쵸 그렇죠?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죠 그리고 여기서 에 중요한 거는 외인들의 순매수세가 바로 어제만 하더라도 순매수의 현황이 마이너스 한 48,000주 정도 됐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어때요 그쵸 그렇죠? 오히려 매수세로 전환이 되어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수급의 주체 같은 경우에는 개인들은 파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외인들이 지금 이 구간에 들어왔다. 보셔야 되는 게 맞겠죠. 그런데 오늘 맞구선 떨어진 구간대가 어떤 구간입니까? 그쵸. 매물대가 있는 구간이에요. 이 구간은. 매물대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 매물을 받아먹고 본절 구간을 준 다음에 물량을 흡수하고 소화하는 단계라고 보셔야 되는 게 맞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이 상승의 흐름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상승의 흐름이 나와줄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은 상황이다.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주가를 조금 더 넓게 봐도 그동안 하락의 진행이 되다가 중요한 매물대를 지켜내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최근에 연이은 하락을 하다가 이 6일치의 물량들 전부 다 잡아먹는 상승의 흐름이 오늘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블램텍 같은 경우에는 이번 상승의 흐름으로 봤을 때 1차적인 목표 가격 같은 경우에는 여기까지, 6,500원 부근 때까지는 열려있겠다 생각을 해주셔서 다시 나와줄 상승에 잘 대응을 하시길 바랍니다. 2차적인 목표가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끝에 제 연락번호 남겨놨으니까 따로 연락주시면 블렘텍의 2차 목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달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 대박 종목을 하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제가 6월 달에는 오르라 라는 종목을 목표가를 2만원에 잡아드렸고 7월 달에는 sj 라는 종목을 500원 이하 가격대 잡아드려서 목표가인 2,500원까지 잡아드렸습니다. 미리 말씀해 드리지만 마찬가지로 이번에 진행을 하는 종목 또한 최소 4배 이상의 상승은 예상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꼭이 종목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다 지난 종목들 가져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그때 당시에 오로라라는 종목과 SJ라는 종목을 문자로 알림을 드렸던 내용들을 짧게 보여드리고 바로 이번 달에 역대급의 상승 을 예상하고 있는 종목의 종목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로라라는 종목은 제가 6월 23일날 6,900원 이하 가격일 때 들어가실 수가 있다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때가 언제냐면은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6월 23일날 오로라라는 종목이 6,840원일 때 문자 알림을 드렸고요 그날 이후로 잡자마자 어떻게 됐죠? 얼마 안 돼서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고 어디까지 올라갔냐면 21,900원까지 어마어마한 상승의 그림을 보여줬습니다 단기간에 상승을 한 내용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감사 인사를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제가 단순하게 영상에 말로만 말씀해 드린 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로 발송해 드린 사이트 지금 들어왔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전송내역을 확대해서 보여 드릴게요 자 6월 23일날 9시 12분에 문자로 알림을 드렸고 6월달에 무료 종목은 오르라라는 종목이고 진입할 수 있는 타이밍은 6,900원 그리고 목표가는 2만원 부근 때 자율 매도를 하실 수가 있다 그때 당시에 자사 캐릭터인 판팔스를 앞세워서 역대급의 최대 실적이 나왔는데 이 종목은 주가 반영이 안돼 있길래 여러분들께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마시라고 전달해 드렸습니다 그때 당시에 먼저 연락 주신 선착순 300분께 성공적으로 발송을 해 드렸고요. 그럼 6월 달에 오로라라는 종목은 이때 들어갈 수가 있었고 목표가를 여러 번이나 도달하는 모습에 최고점에는 매도하지 못했지만 충분하게 수익을 실현할 수가 있었겠죠. 자, 이뿐만 아닙니다. 자, 7월 달에는 SGA라는 종목을 7월 8일 날 진입할 수 있게 안내를 드렸고 그때 진입가는 500원 이하 가격일 때 잡을 수가 있다. 말씀을 드렸고 목표가는 2,500원으로 전달을 드렸습니다. 자, 그때가 언제냐면은 7월 8일이니까 바로 이날입니다. 7월 8일날 SGA라는 종목이 500원 이하 가격일 때 여러분들께 들어가실 수가 있게 전달해 드렸고요. 그날 이후에 잡자마자 어마어마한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되면서 최고가인 2,600원까지 단숨에 엄청난 상승의 그황을 보여줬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SGA 같은 경우에도 전송을 해드렸던 내역들을 보면 7월 8일날 10시 12분에 문자를 보내드렸고 7월달에 무료 종목은 SGA라는 종목이다. 500원 이하 가격일 때 잡을 수가 있고 목표가는 2500원 부근 때 자율 매도를 하시면 된다 전달까지 드렸습니다 당시에 이 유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랑 그리고 이게 6월달에 미국 지니어스 법안에 대한 내용들이 발표가 나와줬거든요 그래서 그때 SJ솔루션이라는 종목으로 엮여져 있는 모습들 때문에 제가 기대가 큰 종목이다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마셔라 전달까지 드렸습니다 자 그날 이후에 500원이었던 종목이 2600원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그램을 보여졌다 많은 분들께서 감사 인사를 주셨는데요. 이게 바로 어제부터 이 2500원 부근 때 매도를 할수 있었던 기회가 여러 번이나 있어서 더욱이 더 수익 실현을 쉽게 할 수가 있었다. 많은 분들께서 감사 인사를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더 대박인 게 이번에 진행을 하는 이 8월 달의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의 흐름을 보여 주겠다. 생각이 들 정도로 저 역시도 더큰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이 종목이 매집을 했던 자금만 하더라도 500억은 충분하게 넘어가는 것으로 보이고요. 이번에 미국 금리 인하가 9월 달에 다가오잖아요. 그때 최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저 역시도 확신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놓치면 땅을 치고 후회할 만한 종목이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각설하고 이번에 8월 달에는 대박 종목 저점 구간의 안내를 받아서 정말 큰 수익을 만들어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 010-3104-846이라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6월달, 7월달에 종목 잡아드렸던 것처럼 이번에 8월달에 역대급의 상승이 예상되는 이 종목의 종목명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 010-3104-846이라는 번호로 간단하게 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 문자로 8월의 역대급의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망가타서는 이번에 진행을 하는 8월 달의 종목의 종목명을 전체적으로 공개를 해드리고 싶지만 제가 영상에 전체적으로 공개를 해드리게 되면은 수급이 꼬여버리는 경우도 있고 차트가 망가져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할수 밖에 없다는 점 어느 정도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어, 저번에는 제가 300분에 한정해서 6월달과 7월달의 종목을 공개를 해드렸지만, 어, 그래도 이번에는 특별하게 400분까지 8월달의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매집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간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에게 특별하게 한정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이번에 8월달의 종목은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이 종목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010-3104-8462라는 번호로 대박이라고 남겨주셔야 제가 구독자 분들인 걸 알고 이번 8월달의 종목의 종목명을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기 전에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을 하는 내용이다 보니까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시청하셨던 분들 모두가 이번 종목으로 성투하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